금리 인상기에 항상 전 세계 자산시장 전반에 엄청난 한파가 몰려들었고 부동산 시장도 큰 폭으로 거품이 빠져왔습니다. 부동산 시장 하락폭이 크지 않다면 많은 사람이 버티겠지만 앞으로 닥칠 상황은 그런 정도가 아닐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공포에 질린 사람들이 너도나도 내다 팔면서 큰 폭의 하락장이 예상되고 일에서 이 년 안에 급급 매물이 즐비할 가능성이 높다는 위기론도 있습니다. 최근 아파트 거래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최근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삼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금융당국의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 같은 영향으로 매수세가 가라앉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시장에서는 이젠 집값이 하락세에 접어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서울을 넘어 경기까지 팔자는 심리가 퍼졌고 상승세도 둔화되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으로 시장 유동성이 줄고 종합부동산세 등 보유세 부담이 커졌기 때문인데요. 이미 조짐을 넘어 시장에선 하락세를 나타내는 지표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거 하락기 땐 집값이 얼마나 떨어졌을까? 그럼 당시에는 집값이 얼마나 조정받았나? 국내 하락장은 크게 두 번이 있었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사태 때와 이천팔 년 리먼브라더스 사태 등입니다. 먼저 천구백구십팔 년 일 년 동안 전국의 집값은 십이 점 사 퍼센트, 전세값은 십팔 퍼센트 내리며 국내 집값이 가장 큰 폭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천팔 년 리먼브라더스 사태 당시에는 장기간에 걸친 조정기를 거쳤습니다. 약 오 년에 걸쳐 수도권 아파트값은 평균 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실거래가로 큰 폭으로 빠진 사례를 살펴보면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삼 단지 전용 면적 오십팔 제곱미터는 본격적인 금융위기 사태가 온 이천팔 년 십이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에는 이억 원대로 거래가가 주저앉으며 해당 기간 이십구 점 팔일 퍼센트가량 내렸습니다. 강남권은 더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 일 차 전용 백육십오 제곱미터는 이천칠 년 구월 삼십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됐는데 이천십이 년에는 십칠억 팔천만 원 떨어진 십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돼 반토막이 났습니다. 대치동 은마 전용 칠십칠 제곱미터의 경우 이천십칠 년 십일억 삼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에는 기존 거래가 대비 삼십삼 퍼센트가 빠진 칠억 육천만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해당 기간 집값이 조정받은 것은 기준금리 인상과 연관이 있는데요. 기준금리가 높아지면 은행 등 금융기관의 조달 비용이 늘어나게 돼 금융기관이 소비자에게 적용하는 금리를 올리게 됩니다. 이는 곧 내 집 마련 수요의 구매력 약화와 연결됩니다.
즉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들어가는 자금이 감소한다는 의미로 집을 살 사람이 없어진다는 것이고요. 또 대출을 받아 집을 마련한 이들 중 커진 금융 부담에 하나 둘 집을 내놓기 시작하면서 집값은 약세를 보이기 마련인 것이죠. 현재 시장에는 이외에도 하방 요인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개인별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 시행되는 데다 총량 규제도 시행되었습니다. 거의 매달 기준금리 추가 인상마저 이뤄지고 있습니다. 보유세 부담도 여전하고요. 특히 삼 기 신도시 입주 시점을 기점으로 시장이 조정받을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은 주식처럼 거래가 자유롭지도 수수료가 저렴하지도 않기 때문에 경기 상황에 따라 거래 절벽이 생기며 추세나 방향이 정해지면 장기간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의 사례를 알면 위기관리면에서 또는 중요한 판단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어 오늘의 컨텐츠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투자부일체였습니다.